예, 8번 문제 풀겠습니다. 다음 지원 계획과 연구 모임 현황 및 이것들을 근거로 판단할 때 두 번째로 많은 총지원금을 받는 모임이래요. 근데 저는 2등이라고 써놓습니다. 이게 이 두 번째라는 거를 미리 명시를 안 해놓으면 좀 문제 풀고 나서 제일 많은 애나 제일 적은 애를 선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2등이라고 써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런 문제의 기본적인 컨셉은 요 위에 있는 요 내용들을요, 밑에 있는 표에다가 합친다고 생각을 하고 쭉 합쳐 나가시면 됩니다. 먼저 보겠습니다. 지원을 받기 위해 한 모임당 6명 이상 9명 미만으로 구성돼야 한답니다. 여기 구성원 수 보시면요. 그러니까 6명, 7명, 8명 중에 하나여야 된다는 거죠. 근데 5명은 6명 이상이 아니니까 안 되고요. 9명은 9명 미만이 아니고 9명 이하에 들어가겠죠. 아무튼 9명도 안 됩니다. 두 개 제끼고요. 예, 됐고, 기본 지원금은요, 한 모임당 1,500, 1,000원을 기본으로 지원하고 상품 개발 위한 모임은 2,000, 1,000원이래요. 이게 이제 원래대로 읽으면 150만 원이 되겠죠. 근데 여기는 어쨌든 단위를 1,000원으로 해놨기 때문에 그냥 저는 1,500, 1,000원이라고 읽거나 아니면 그냥 1,500이라고만 읽습니다. 단위 그냥 안 읽고 1,500이라고만 읽어서 1,500, 2,000, 상품 개발이면 2,000. 여기 보면요, 여기 A랑 E는 지금 요 구성원 수 조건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제껴졌으니까 보실 필요가 없고요. 요 뭐죠? BCD에서 상품 개발을 안 하는 애들은 1,500이고요. 그렇죠? 1,500. 그리고 상품 개발하는 애는 2,000이 됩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되고요. 추가 지원금은 상이면 120, 중이면 100, 하면 70인데 구성원 1인당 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곱하기 120 곱하기 100 곱하기 100 이렇게 써놓으면 헷갈리지 않겠죠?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협업 장려를 위해 협업이 인정된 모임에는 두 지원금 합한 금액의 1.3배래요. 지금 여기죠? 얘가 1.3이 됩니다. 곱하기. 이러고서 이제 계산을 하시면 되는데요. 저희가 지금 구체적인 값을 구하는 게 아니죠. 구체적인 값을 구하는 게 아니고, 여기는 그렇게 하면 안 되겠네요. 일단 그냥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B는요, 1500에 600에, 요거 6에다가 100 곱하면 600이죠. 요거 더한 거에다가 1이고요. C는요, 1500에 8 곱하기 120이면 960이죠. 요거에 1.3배 맞죠? 그리고 D는 2700 곱하기 1입니다. 요거 하면 2100이고요. 요거는 2700이고 요거는 2460에다가 곱하기 1.3이니까요. 구체적인 값은 모르겠지만 대략적으로 여기다가 한 750 정도 더하면 될 것 같거든요. 2460에. 그러면 요 2700보다 훌쩍 커집니다. 그렇죠? 따라서 요 B, C, D라고 했을 때 C가 가장 크고요. 그 다음으로 D가 두 번째로 크고 마지막으로 B가 세 번째로 큽니다. 따라서 두 번째로 큰 애는 요 D가 되겠습니다. 4번. 8번의 정답은 4번이 됩니다.